안녕하세요. 2고수클래스입니다. 오늘은 우리 신년에 이제 보내드릴 연하장 카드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없이 그냥 제가 그 수업 진행하는 것처럼 할 테니까 보시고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우선 여기 지금 현재 저는 무료 버전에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 빠른 모드로 들어가서 이런 명령을 한번 줘보도록 하고요. 여기 도구에서는 이미지 만들기를 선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카드가 만들어졌는데 제가 원했던 <laughs> 이미지는 아닌 것 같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일단 지금 빠른 모드로 했더니 이 나노 바나나 프로 버전이 아니다 보니까 일단 한글이 깨지고 있네요. 똑같은 프롬프트를 주고 사고 모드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결과가 똑같이 나왔네요. 자, 이렇게 되면 뭐가 문제일까요? ChatGPT에 가서 프롬프트를 한번 받아오도록 해볼게요. 저는 이런 창작력이나 상상력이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프롬프트를 줘야 원하는 결과가 나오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 ChatGPT에 가서 ChatGPT도 지금 무료 버전입니다. 자, 병오년 아까 복사해둔 거 붙여넣을게요. 카드를 하나 만들 프롬프트를, 자, 여기 받은 프롬프트를 제미나이에 가서 한번 붙여넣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미지 모드 선택되어 있고요. 사고 모드 선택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결과가 나왔네요. 그러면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면 우리가 뒤에서 아까 받았던 프롬프트에서 짧은 버전을 한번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무료 버전에서 지금 사고 모드 한도를 떠나서 보니까 무료 버전에서는 한글이 지금 해결이 안 되고 있네요. 그래서 유료 버전으로 들어가서 처음부터 새로 한번 생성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다른 계정으로 들어갈게요. 봤고요. 보니까 이미지 만들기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 아까는 없었던, 아까 사고 모드까지밖에 없었는데요. 프로 버전이 여기 있거든요. 프로 버전으로 똑같은 프롬프트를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와는 정말 좀 차별화된 디자인이 만들어졌는데요. 여기 말 그림이 저는 이렇게 생각했던 게 아니었거든요. 한 번 더 제가 자연으로 프롬프트를 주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다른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저는 그리고 이미지가 세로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몇 가지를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좀 더 부드럽게 해줘. 그리고 세로 사이즈로.
하단에는 투고수들이라고 넣어줘. 이렇게 한번 생성을 해볼까요? 아까보다는 디자인이 좋아졌지만 제가 생각했던 말 이미지는 아닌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되면 제 상상력이나 창의력에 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여기에서 많은 그 창의 좀 불어넣으시면 더 좋은 카드가 나오겠지만 저는 다른 방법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색에서 자, 병오년, 네, 신년 카드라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이미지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하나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들어온 이유는 그 제미나이 같은 경우 레퍼런스, 참조 이미지를 주면 정말 찰떡같이 만들어내거든요. 그 저의 상상력에 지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일단 다른 이미지를 보고 그쪽 힘을 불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걸로 한번 해볼까요? 굉장히 많은 디자인들이 있는데요. 자, 요걸로 한번 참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 이미지를 저는 여기 캡처를 할게요. 이건 이거 카피하는 게 아니고 참조용으로 주고 우리가 재탄생을 시킬 거라서 그냥 참조만 하시면 되겠고요. 다른 이미지들 보시고 아니면 여기 있는 거 아니라 내가 어떤 매장에서 판매하는 카드 같은 것들도 이렇게 찍으셔서 참조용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이미지를 가지고 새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까 네, 무료 버전이었으니까 네, 여기서 작업을 해야겠네요. 자, 레퍼런스 하는 파일을 하나 업로드 시켜주고요. 여기에서 네, 이제는 이 이미지를 연하장을 만들어줘. 네, 장을 네, 서울 배경에는 서울을 넣어줘. 그리고 하단에는 호수 클래스 입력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할까요? 도구에서는 이미지 생성하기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짜잔! 네, 아까보다는 좀 더 나은 <laughs> 결과 같은데요. 참조 이미지의 말이 원래 좀 별로 이쁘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자, 테두리라도 한번 변경을 한번 해볼까요? 테두리를 한국적인 문양으로 넣어줘. 그리고 말은 앞으로 달리는 것으로 해줘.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 제가 생각했던 이미지가 나온 것 같은데요. 그 한국적인 문양이 너무 좀 짙게 들어간 것 같아요. 여기서 한 번만 더 수정을 해볼게요.
테두리를 너무 요란하지 않게 비즈니스 이미지로 적당하게 넣어줘. 네, 이렇게 다시 한번 생성을 해볼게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자, 내가 만약에 이 이미지로 내가 가족이나 지인들이나 또는 내가 내 고객들에게 발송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유지가 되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제가 이 전체 프롬프트를 한번 달라고 해볼게요. 이 카드를 만들기 위한, 네. 자, 그러면 이 프롬프트를 줬을 때 똑같은 이미지가 나와야 맞는 거잖아요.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프롬프트를 복사를 해서 새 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구에서 이미지 생성하기를 눌러주시고 프로 버전 되어 있는 거 확인하셨고요. 그대로 붙여넣기를 해볼게요. 분명히 똑같은 프롬프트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다른 이미지가 나왔거든요. 자, 그러면 뭐가 잘못됐지? 여기서 세로 사이즈를 안 줬나? 다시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이미지를 똑같은 프롬프트를 주고요. 16 이라고 줘보겠습니다. 다르게 나온 거죠. 제가 원하는 건 똑같은 제가 가장 잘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카드 이미지를 만들어서 받으시는 분만 변경을 해서 보내고 싶거든요. 자, 이제 솔루션을 찾아야겠네요. 이럴 때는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카드, 아, 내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카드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여기 내 항목에 가서 보시면 지금 여기 생성해둔 카드들이 있는데요. 아까 우리가 마지막으로 만들었던 카드가 이거였나요? 이거 아니네요. 마지막으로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했던 카드가 테두리가 아니고 이거였던 것 같은데요. 네, 이 이미지거든요. 이 이미지를 다운로드를 받아볼게요. 이미지의 일관성을 유지한 채로 나는 내가 문구만 바꾼다든지 또는 뒤에 있는 도시 이미지를 바꾼다든지 그렇게 한번 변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채팅창을 열어주시고요. 이제 우리가 가장 최종적으로 사용하기로 된 카드가 우리의 레퍼런스가 되는 거예요. 참조 이미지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 이미지 만들기를 선택해 주시고 지금 우리가 다운로드 받아 두었던 카드 이미지를 첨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무엇을 변경할 거냐면요. 도시 이미지를 저는 미국의 뉴욕으로 한번 변경을 해달라고 해볼게요. 변경하고 받으시는 분을 맨 위에 위에 구독자님께 구독라고 써줘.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자, 정확하게 이 이미지의 일관성을 해치지 않으면서 구독자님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투고수 클래스림이라고 반영이 되었네요. 도시를 이야기를 했더니 아까 위에서는 여기 서울을 얘기했더니 서울을 상징하는 남산타워를 혼자 추론을 해서 만들어낸 거고요. 그리고 뉴욕이라고 얘기를 했더니 누구나 알 수 있는 자유의 여신상을 여기다가 추론해서 만들어낸 거네요. 네, 이렇게 해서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카드를 만드실 때는 참조 이미지를 첨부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문구도 좀 다양하게 한번 넣어볼까요? 왜냐하면 고객분에게 보낼 카드도 될 거고 뭐 가족, 지인들에게 각자 받는 문구가 달라야 할 것 같은데요. 그 문구는 여기 ChatGPT에게 좀 추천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년카드를 고객분들에게 보낼 거야. 난 IT 개발자야. 여러분들은 뭐 나의 포지션이나 뭐 이런 현재 나의 어떤 상태를 얘기를 해주면 더 좋은 프롬프트가 나올 것 같거든요. 저는 이제 우리 고객님의 타겟은 이런 이런 분들이다 라고 추천을 한번 받아볼게요. 저는 그냥 뭐 첫 번째 거 복사를 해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네, 요걸 써보도록 하고요. 네, 이 문구를 가지고 제미나이에게로 가서 우리가 아까 만들어뒀던 그 참조 이미지를 다시 한번 올려주고요. 프로 모드 돼 있고 이미지 만들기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변경을 할게. 이 문구를 메인 수묵화 뭐 명조체로 상세 문구로 넣어줘. 보내는 받는 분 맨 위에 홍길동 사장님께로 입력. 자, 넣어볼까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원하는 결과대로 이미지의 일관성이 바뀌지 않고 잘 나온 것 같은데요. 혹시 여기서 그러니까는 지금 상세 문구를 조금 더 키우고 싶다 하시면 여기서 바로 명령을 다시 한번 줘볼게요. 상세 문구에 글씨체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크게 해줘, 크게 해줘 라고 하고요. 뭐 들어온 김에 도시를 한번 변경해 볼게요. 도시는 뭘로 할까요? 도시는 서울 강남으로 해볼게요. 서울 강남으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세 문구를 좀 크게 해달라는 게요. 이게 지금 이 프롬프트가 잘 반영이 안 된 것 같은데요. 뒤에 이게 지금 제가 강남은 변경이 됐는데요. 이 글씨체가 너무 작게 들어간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상세 문구 글씨를 폰트 지정해 줘 볼까요? 폰트 15 사이즈로 키워줘. 이렇게 한번 명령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제미나이가 더 똑똑했네요, 저보다는. 지금 여기서 상세 문구를 좀 키웠더니 여기가 지금 이미지를 방해하게 돼서 잘 안 보이네요. 그래서 그런 이유가 있어서 그대로 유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 그러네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 글씨를 가독성 있게 보이기 위해서는 아마 문구를 좀 줄이든지 여기 그 위치를 좀 내려달라고 한번 명령을 줘볼까요? 네, 말의 위치를 조금 아래로, 네, 이렇게 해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참조를 해서 하다 보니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수묵화채. 과연 지금 이게 일관성을 유지하기 참조를 준 건데 줄여줄지 모르겠네요. 수묵화채 글씨를 조금 줄여줘. 줄여. 이미지에서는 그 참조 이미지의 일관성을 깨지 않으려고 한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이렇게 되면 저희가 처음 참조 이미지의 글씨부터 시작을 새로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세 문구 같은 것들을 다른 위치에 넣을 수 있도록 명령, 다른 위치에 근데 별로 갈 곳이 없는데요. 아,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상세 문구에 배경 색상을 네, 로 넣어줘. 이미지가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투명도는 50 정도로 한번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던 그런 결과가 나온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막 많은 그 일관성을 깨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많은 그 프롬프트를 한번 사용을 해 보시고요. 그러시면서 정말 나의 프롬프트를 만들겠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영상을 편집 없이 그냥 좌충우돌 하면서 이렇게 찍어 봤는데요. 이 과정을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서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